네, 안녕하세요. 박서울입니다. 저는 오늘 천호동에 나왔고요. 맛있는 냉면 먹으러 왔습니다. 이곳은 제가 올 수밖에 없었어요. 제가 지난 영상 때 청량리 할머니 냉면을 또 맛있게 먹었는데 그 중에서 댓글에서 정말 인생 냉면 맛집이 있다, 너무 막 강력하게 추천을 해주신 분이 계셔갖고 검색을 해봤어요. 근데 천호에는 이런 또 냉면거리? 냉면 골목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거기서 파는 좀 특별한 냉면이 있어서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오늘 방문할 식당의 이름은 송월냉면이라는 곳입니다. 저 열무물냉면 우선 2개 주시고 비빔은 좀 이따 시켜도 되죠? 네. 네네. 네, 안쪽에 들어왔고요. 여긴 좀 특이하게 이게 옥수수차가 있어요. 그 옛날 시골집에 가면 풀 수 있는 이런 뭐라고 하냐 저거를? 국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퍼서 이렇게 먹으면 돼요. 네, 오늘은 제 친구랑 같이 왔습니다. 인사 좀 해줘.
안녕하세요.
유치원 때부터 친구예요. 30년이 넘는 우정.
감사합니다.
바쁘신데 가시죠. <laughs> 친구가 이렇게 잠깐 일 중에 나온 거여서 자연스럽게 진행해 보겠습니다. 저는 우선은 여기 시그니처 제일 많이 먹는 게 그 열무 물냉면이라고 합니다. 이게 제가 일반 냉면을 많이 먹어봤는데 이거 열무 냉면은 또 처음이에요. 근데 더 신기한 거는 국물이 뽀해요, 뽀해. 이게 열무냉면 먹어봤어?
우리 엄마가 가끔 열무 남을 때 넣어줬어.
아, 진짜로? <laughs> 아니, 나 비빔국수는 많이 먹어봤잖아.
열무 비빔국수 옛날 끓여 먹는 거 그걸 해줬었어.
냉면은 나 처음인데 여기 특이한 게 물냉면 보면 뽀얗잖아. 이게 사골 국물이랑 동치미 국물로 만들어서 뽀얀 거래. 원래 냉면이 고기나 약간 사태 같은 거 끓여서 맑게 나오잖아.
어.
근데 뽀얀 게 사골로 끓여서. 열어볼까요? <gasps> 열무가 많이 올라와 있고 오이 지나면 양념장이 있고 무가 있고 무절임이 있고, 이게 기본인데 양 많지.
아,
한번 잘라줄게. 이거는 뭐?
국물 먹어보고 팥소랑 그거 먹어봐야겠다.
그치, 그치, 그치.
진짜 맛있다.
좀 어때? 맛있어? 달라?
어, 진짜.
근데 생각보다 맵다는데?
약간 매워.
아, 그래?
약간 맵고. 근데 이거 안 넣어도 맛있는데?
아, 그래?
음.
근데 국물 먹어봐야겠다.
아, 맛있지?
다르다.
어, 맛있어. 진짜.
나는 단맛도 여기서 더 하면 너무 달 것 같고 새콤함도 괜찮은데?
음.
야, 할머니 동치미?
할머니 동치미 생각난다.
너네 밀키트 먹는 집안 아니냐?
아, 우리 할머니 해줬었어.
아, 할머니 해주셨구나.
어, 어.
논산에 계신?
양도 진짜 많은데?
7,000원이야.
진짜 저렴하지. 나 집 근처에서는 만 얼마씩 먹는데.
요즘 함흥냉면도 다 10,000원 넘는 시대니까.
음.
맵기는 딱 좋다. 뒤에 살짝 치는 정도의 맵기고 기분 나쁜 매움은 아니야. 근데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양념장이 있더라고. 여기 보면은 겨자, 식초, 설탕, 뭐 양념장이 더 있어요. 더 넣어서 드시면 돼요. 진짜 맛있다. 열무는 따로 먹어봐야지. 적당히 잘 익었다.
그리고 어렸을 때 엄마랑 같이 시장 같은 데 갈 때 가서 먹는 그런 맛이네.
너 어머니랑 시장 안 다녔잖아.
옛날에 엄마 붕어빵 사주러 호떡.
갔었어? 아니, 어렸을 때부터 햇반이 거의 처음 저희가 나왔을 때 어머님 햇반 나오자마자부터 쌀을 안 짓기 시작하셨어요. <laughs> 아, 너 시장도 갔어?
예, 예, 조회수 지켜줘야 돼, 어?
조사 시켜줘야 돼. <laughs> 아, 그래?
음,
나는 괜찮은데 단맛이 조금 있어서 단 걸 싫어하는 사람들은 조금 싫어할 수 있을 것 같아.
음,
근데 내가 느끼는 게 원래 물냉 먹으면은 진짜 시원하잖아. 근데 오이 먹으면 또 시원하고, 근데 여름에 또 열무가 또 제철이잖아. 시원함의 한계치를 더 높여줘, 이 열무가. 새콤달콤 매콤. 이게 이런 표현이 맞을 것 같아. 이게 시원함이 내 키가 175가 max야.
아,
근데 이 열무 때문에 185 된 느낌?
그러면 에어컨 냉면.
<laughs> 아, 에어컨 냉면. 진짜.
근데 열무냉면이 요즘에 없잖아, 주변에.
아, 나 열무냉면 처음 먹어봐.
어,
맛있는데. 열무 국수만 먹어봤지.
진짜 맛있는데? 아니, 진짜 맛있네.
진짜 맛있다. 육수 베이스가 겨자 식초 무조건 필수로 넣거든? 너무 딱 적당한 거야. 너무 좋아.
나 항상 식초 넣는데 안 넣어도 돼.
딱 진짜 새콤달콤 매콤의 약간 밸런스가 되게 좋은 것 같아. 아, 좋아.
아, 우리 열무냉면 좋아하는데, 어?
포장해가. <laughs>
사 먹는 거 좋아하니까.
약간 이 베이스에다가 묵밥처럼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묵밥.
아, 진짜.
그치? 묵이랑 밥 넣고 김치 있으니까 먹어도 맛있을 것 같고.
응, 응. 요즘에는 브레이크 타임이 많아서 못 먹어.
<coughs> 12시까지 자다 일어났잖아. <laughs> 무슨 소리야.
뭐라고? 어, 쉬는 날이었어요. 어.
브레이크 타임 맞출 수, 그 전에 넌 갈 수 있잖아. <laughs>
근데 그전에는 일을 많이 하니까 못 먹을 때 내가 많아. 강제 1일 1식이래.
아, 강제?
어,
그건 좀 슬픈 얘기다. 비냉은 그냥 비냉 먹어볼까? 이게 사람들이 둘이서 오면은 열무물냉면이랑 비냉을 이렇게 시킨대. 근데 가격이 똑같아. 사장님, 저 비냉도 하나 주시겠어요? 근데 온육수가 없는 건 좀 아쉬워.
응, 응.
이거 옥수수입니다. 이게 보면은 여기가 냉면거리여서 한 몇 군데 있대. 이렇게 비슷한 느낌의 냉면이 있대. 근데 어느 집은 만두가 있고, 또 어느 집은 뭐 온육수가 있고, 이런 또 차이도 있고, 어느 집은 냉면이 더 맛있고. 그래서 여기 오시는 분들은 진짜 오래되신 분들이 많이 오신대. 그래서 자기가 딱 가는 식당들이 있대. 특색에 맞게 딱 가시는. 근데 여기는 내가 추천받기로는 냉면은 여기에 원탑이다 라는 의견들이 많아서, 다른 집도 맛있겠죠.
아,
근데 이렇게 추천을 받아서 왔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비냉 나왔는데 기본적으로 이 국물은 조금 들어있네. 자박자박하게 잘 비벼지라고. 다 똑같은데 양념장 비율이 좀 더 많고 그냥 국물이 좀 더 있다. 물냉처럼 많진 않고. 야, 양 진짜 많다. 이거 다른 데 곱빼기에다, 야. 그지?
어, 진짜 곱빼기야.
좀 먹을래? 어떻게 할래?
어, 다른 어, 저도.
이게 이것만 그냥 먹었을 때는 괜찮은 것 같은데 열무 먹다 이걸 먹으니까 화려함이 좀 빠진 느낌이긴 하다. <laughs> 난 좀 더 맵게 먹어야지. 또 사나이니까.
대단한데?
원래.
어, 이 정도면 뭐, 스트레스 받는데, 지금. <laughs>
그리고 여기는 이 육수가 무한 리필이고 원래 열무도 리필이 되는데 여름철에는 수급이 좀 힘들대.
야, 응. 진짜 요즘엔 더워서 기력이 없었는데 입맛 없을 때 이거 먹으면 되겠다. 어?
맞아. 사람들이 입맛 없을 때 열무냉면 먹으면은 좋다고 하더라. 아, 근데 비냉은 양념장 더 넣어서 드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서울 5대 냉면 내가 한 군데 빼고 다 가봤거든? 깃대봉인가? 거기 빼고 다 가봤는데 기본적으로도 여기가 좀 냉면 좀 매운 편이에요, 기본이. 그치?
아, 어.
그래서 양념장 넣어서 먹으면은 매운 냉면 뭐 여기 뭐 잠실 쪽에 해주냉면 있긴 하겠지만은 여기서 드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가격, 맛, 가성비 다 좋은 것 같은데? 양 진짜 많은데? 네, 잘 먹었습니다. 이게 1988년부터 하셨더라고요. 그러니까 36년 전통. 오래된 세월만큼 맛은 보장이 됩니다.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요. 그 열무냉면이라는 좀 되게 처음이에요. 되게 생소했고, 근데 모르겠어요. 뭐 열무든 냉면이든 평소에 좀 자주 접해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이 궁합이 전혀 이질감 없이 되게 조화롭게 잘 어울렸고, 특히 이 국물이 비냉 맛있는데 물냉의 그 육수를 먹어야지 송월냉면에 진짜 냉면을 먹었다고 생각이 들어요. 이거 진짜 강력하게 추천할 만한 그런 식당인 것 같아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 난 송월은 서울만 유명할 줄 알았는데
나도 그거 머릿속으로 생각했었거든? <laughs> 송월타월?
냉면도 유명해.
나 이거 안 해야지 생각했는데 친구가 해줬다. 오늘도 너무 감사히 잘 먹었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좀 해줘.
감사합니다. 구독 많이 해주세요. 사랑해주세요.